행복걸입니다. 오늘 여기 제주 협재해수욕장 부근에 있는 웨이브 하는 베이커리 카페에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코스모스 축제가 열린다고 하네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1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2개 있습니다. 바로 바닷가입니다. 오늘 파도가 좀 많이 치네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야외 의자들을 독특하게 해놨네요. 대나무로 만들어 놨습니다. 코스모스 축제라더니 코스모스는 없는 것 같은데 코스모스인가? 바로 바닷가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았어. 가자. 기념품도 팝니다. 2층 계단 한번 올라가 봅니다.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에서 바로 바다 뷰가 보입니다.
여기는 2층입니다. 3층 올라가 봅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인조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오, 높다. 여기 루프탑입니다. 여기 루프탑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비양도가 바로 보이네요. 그래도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웨이브 루프탑입니다. 사람들이 앉아 있다가 햇살이 가을이라서 아직은 따갑습니다. 저 전방의 섬이 비양도입니다. 저기 비양도 들어가는 유람선이네요. 저 전방이 한림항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맛있는 베이커리와 음료 시켰어요. 베이커리가 맛있습니다. 루프탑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저기 노란 꽃밭이 코스모스 꽃밭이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코스모스가 아닙니다. 여기는 웨이브에서 행복거리였습니다. 바이.